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 우리는 눈을 뜨면 습관처럼 이 질문을 던집니다. 서점에는 행복해지는 법을 알려주는 책들이 넘쳐나고 TV에서는 행복해지기 위해 여행을 가고 맛있는 것을 먹으라고 끊임없이 유혹합니다. 마치 행복하지 않으면 실패한 인생인 것처럼 우리는 행복이라는 과제를 안고 숙제하듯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행복해지려고 애를 쓰면 쓸수록 왜 우리는 더 불안하고 더 초조하고 더 불행하게 느껴지는 걸까요? 남들은 다 행복해 보이는데 왜 나만 이렇게 힘든 걸까 하는 자괴감만 깊어집니다. 이때 염세주의 철학자 아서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찬물을 끼얹는 듯한, 그러나 속이 뻥 뚫리는 한마디를 던집니다. 당신이 불행한 이유는 단 하나다. 당신이 너무 행복해지려고 애쓰고 있기 때문이다. 그는 우리에게 이제 그만 그 무거운 행복의 짐을 내려놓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주 충격적인 제안을 합니다. 이 세상을 지옥이라고 생각하라. 그러면 비로소 살만해질 것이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지옥이라 생각하면 더 절망적이지 않을까요? 하지만 쇼펜하우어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면 여러분은 오히려 가슴 깊은 곳에서 차오르는 뜨거운 위로와 안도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빌려 행복해야 한다는 강박을 버리고 단념과 체념을 통해 얻게 되는 놀라운 마음의 평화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기대를 버려라. 이곳은 연회장이 아니라 병원이다. 우리가 삶에 대해 끊임없이 불평하고 실망하는 근본 원인은 무엇일까요? 쇼펜하우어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잘못된 기대 때문이라고 진단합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혹은 자라면서 은연중에 이런 믿음을 갖게 됩니다. 인생은 축복이다. 이 세상은 우리에게 행복을 주기 위해 존재하는 멋진 연회장이다. 우리는 인생을 화려한 파티장으로 착각하고 있기에 그에 걸맞은 대우를 기대합니다. 맛있는 음식, 멋진 파트너, 즐거운 음악이 당연히 제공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막상 살아보니 어떻습니까? 음식은 식었고 파트너는 나를 떠나고 음악 대신 소음만 가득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화가 납니다. 이건 내가 기대한 파티가 아니야.
내 인생은 왜 이 모양이야? 라며 세상을 원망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우리의 관점을 180도 바꾸라고 조언합니다. 이 세상을 연회장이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냉정하게 말하자면 이곳은 병원 혹은 형무소에 가깝습니다. 이 말은 세상을 저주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현실을 정확하게 직시하라는 뜻입니다. 병원은 어떤 곳입니까? 모든 사람이 저마다의 고통을 안고 모인 곳입니다. 형무소는 어떤 곳입니까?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제약과 부자유가 가득한 곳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바로 그렇습니다. 모든 인간은 욕망이라는 병을 앓고 있고 노화와 죽음이라는 형벌을 선고받은 상태로 살아갑니다. 이것이 인생의 기본값입니다. 자, 이제 관점을 바꾸어 이 세상이 원래 고통이 가득한 병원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는 더 이상 불평하지 않게 됩니다. 길을 가다 누군가와 어깨를 부딪혀도 저 사람도 어디가 아픈 환자겠거니 하며 이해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 별일 없이 지나갔다면 지옥 같은 세상에서 오늘 하루도 무사했구나 하며 안도하게 됩니다. 아주 작은 친절이나 맛있는 커피 한 잔에도 병원 밥만 먹다가 이런 별미를 하며 감격하게 됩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는 말은 진리입니다. 반대로 기대를 바닥으로 낮추면 모든 것이 선물이 된다는 것 또한 진리입니다. 세상은 원래 불완전하고 고통스러운 곳이라는 사실을 쿨하게 인정해 버리십시오. 원래 그런 거야 라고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을 괴롭히던 억울함과 분노가 눈 녹듯 사라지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행복이 아니라 무탈을 꿈꿔라. 우리는 지난 시간에 이 세상이 우리의 행복을 위해 마련된 잔치상이 아니라 고통이 기본값인 병원과 같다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병원 같은 세상에서 우리가 추구해야 할 가장 현명한 삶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적극적으로 행복해지려고 하지 말고 소극적으로 불행을 줄이는 데 힘써라. 이것이 바로 쇼펜하우어 행복론의 핵심인 소극적 행복입니다. 우리는 행복을 플러스의 개념으로 생각합니다. 더 큰 기쁨, 더 짜릿한 쾌락, 더 많은 소유를 행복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행복이 마이너스의 개념이라고 단언합니다. 즉, 고통이 제거된 상태, 결핍이 사라진 상태가 곧 행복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말로 가장 잘 표현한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무탈입니다. 없을 무에 탈날 탈. 즉, 아픈 곳이 없고 사고가 없고 큰 걱정거리가 없는 상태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행복하다 라고 느끼는 순간은 언제입니까? 로또에 당첨되었을 때? 승진했을 때? 물론 기쁘겠지만 그 기쁨은 며칠 가지 못하고 곧 사라지거나 또 다른 불안을 몰고 옵니다. 하지만 지독한 치통을 앓다가 치료를 받고 통증이 사라진 그 순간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때 찾아오는 안도감과 평온함. 이제 살 것 같다는 그 느낌. 쇼펜하우어는 그것이야말로 행복의 진짜 얼굴이라고 말합니다. 고통은 우리에게 소리치며 존재감을 드러내지만 행복은 조용해서 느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불행한 이유는 조용히 우리 곁에 머물고 있는 이 무탈함을 행복인 줄 모르고 자꾸만 시끄러운 쾌락을 찾아 밖으로 쏘다니기 때문입니다. 이제 목표를 수정하십시오. 대박 나는 삶을 꿈꾸지 말고 무탈한 하루를 꿈꾸십시오. 오늘 하루 큰 사고가 없었고 가족들이 아프지 않았으며 저녁에 따뜻한 밥 한 끼를 먹을 수 있었다면 당신은 오늘 얻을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을 이미 다 얻은 것입니다. 세 번째, 단념과 체념은 패배가 아니라 지혜다. 행복해지려는 욕심을 버려라. 이 말을 들으면 어떤 분들은 그건 너무 패배주의적인 생각 아닌가요? 인생을 포기하라는 건가요? 라고 반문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단념과 체념은 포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불가능한 것을 붙잡고 괴로워하는 어리석음을 멈추고 가능한 것 안에서 평화를 찾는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우리는 늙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고 남들에게 모두 사랑받으려 애쓰며 영원히 살 것처럼 욕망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불가능한 것을 욕망하는 대가는 오직 고통뿐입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단념입니다. 아, 이것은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일이구나. 인생은 원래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구나. 이렇게 쿨하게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그 집착의 고통에서 즉시 해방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의지의 항복이라고 불렀습니다. 맹목적인 욕망이 현실의 벽 앞에서 무릎을 꿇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그 욕망을 내려놓음으로써 정신의 승리를 얻는 것입니다. 체념하십시오. 젊음을 체념하고 완벽함을 체념하고 남들의 인정에 대한 집착을 체념하십시오. 그것은 비굴한 것이 아닙니다.
거친 파도 속에서 무거운 짐을 바다에 던져버리고 가벼워진 배로 유유히 항해하는 선장의 지혜와 같습니다. 욕심을 하나씩 단념할 때마다 그 빈자리에는 그만큼의 평화가 채워집니다. 행복해지기를 포기했을 때 역설적으로 우리는 비로소 살만해집니다. 네 번째, 청춘을 부러워하지 마라. 우리는 흔히 노년의 입구에서 지나간 젊음을 그리워합니다. 아, 그때가 좋았지. 다시 그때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하며 탄식합니다. 싱그러운 피부, 넘치는 체력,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청춘들이 마냥 행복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우리의 이 부러움에 대해 냉소적으로 코웃음을 칩니다. 당신은 정말로 그 질풍노도의 시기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가? 그 불안하고 쫓기고 채워지지 않아 고통스러웠던 그 시절로? 쇼펜하우어의 관점에서 볼 때 청년기는 인생에서 가장 불행한 시기입니다. 왜냐하면 청춘들은 인생에는 반드시 행복이 존재한다는 거대한 착각과 환상 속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청춘 때는 믿습니다. 저 문만 열면, 저 대학만 가면, 저 사람과 결혼만 하면 완벽한 행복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청춘 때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사냥하듯 찾아 헤맵니다. 하지만 잡히는 것은 없습니다. 신기루처럼 다가가면 사라지기를 반복할 뿐입니다. 이때 겪는 좌절감, 나는 왜 행복하지 않은가에 대한 자괴감, 남들과의 끝없는 비교. 이것이 바로 청춘을 괴롭히는 지옥의 실체입니다. 그들은 행복해야 한다는 강박, 즉 희망이라는 이름의 고문 도구에 묶여있는 가여운 존재들입니다. 반면 우리가 늙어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이 세상 어딘가에 대단한 행복이 있을 것이라는 그 지독한 환상이 깨지는 과정입니다. 이것을 슬픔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쇼펜하우어에게 이것은 해방입니다. 노년이 되면 알게 됩니다. 완벽한 사랑은 없으며 돈이 모든 것을 해결해주지 않고 영원한 명예란 없다는 것을, 즉 모든 것이 헛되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닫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이 헛됨을 인정하는 순간 마음에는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더 이상 무지개를 쫓아 달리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나를 증명하기 위해 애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청년기는 행복이라는 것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가정하에 그것을 찾아 헤매는 소설의 전반부와 같고, 노년기는 그 행복이 사실은 환상이었음을 깨닫고 평온을 찾는 소설의 후반부와 같다. 우리는 이제 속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사소한 것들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화려한 파티가 아니라 따뜻한 차 한 잔과 편안한 잠자리에 만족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포기가 아니라 삶의 거품을 걷어내고 본질을 누리는 지혜입니다. 그러니 지나가는 젊은이들을 보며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아직 욕망이라는 무거운 배낭을 메고 가파른 산을 오르는 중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이제 그 배낭을 내려놓고 산 중턱의 벤치에 앉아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풍경을 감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다섯 번째, 고독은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의 다른 이름이다. 우리는 행복해지려는 욕심을 단념할 때 비로소 마음의 평화가 찾아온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욕망을 내려놓고 나면 우리에게는 덩그러니 남겨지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혼자 있는 시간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어울려 욕망을 좇던 발걸음을 멈추었으니 필연적으로 우리는 홀로 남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시간을 외로움이라 부르며 두려워합니다. 늙어서 혼자 남으면 처량해서 어떡하나 하고 말이죠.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 두려움에 대해 아주 단호하게 고개를 젓습니다. 당신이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아직 당신이 진정한 자유를 맛보지 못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인간은 오직 혼자 있을 때만 온전히 그 자신일 수 있다. 그러므로 고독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자유를 사랑하지 않는 자다. 왜냐하면 인간은 오직 혼자 있을 때만 자유롭기 때문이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남들과 함께 있을 때 우리는 과연 자유롭습니까? 우리는 타인의 눈치를 봐야 하고 예의라는 가면을 써야 하며 분위기를 맞추기 위해 원치 않는 말을 해야 합니다. 즉, 타인과 함께 있는 모든 순간은 나의 자유를 어느 정도 반납해야만 성립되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혼자 있는 시간은 어떻습니까? 누구의 눈치도 볼 필요가 없습니다. 억지로 웃을 필요도 가면을 쓸 필요도 없습니다. 오직 나 자신의 생각, 나 자신의 기분대로 존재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쇼펜하우어에게 고독은 처량한 유배지가 아니라 세상의 모든 구속으로부터 해방된 자유의 성이었습니다. 욕망을 단념한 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이 성 안에서 우리는 비로소 왕처럼 자유로워집니다. 그러니 노년의 고독을 슬퍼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당신이 이제 더 이상 세상에 맞추지 않아도 된다는, 당신이 온전히 당신의 주인으로 돌아왔다는 자유의 선언입니다. 하지만 고독이 자유라는 것을 알면서도 막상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견디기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괴롭히는 것은 외로움보다 더 무서운 적, 바로 지루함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사람을 지루함을 견디는 능력으로 평가했습니다. 내면이 빈곤한 사람은 혼자 있는 것을 견디지 못한다. 그들은 내면이 텅 비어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밖에서 자극을 찾습니다. 사람을 만나 수다를 떨거나 도박을 하거나 술을 마시거나 여행을 떠나야만 합니다. 잠시라도 가만히 있으면 자신의 공허함에 질식할 것 같기 때문입니다. 반면 내면이 풍요로운 사람은 밖에서 필요한 것이 거의 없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혼자 있어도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자신의 생각, 상상력, 책, 음악, 자연. 그들의 내면에는 퍼내도 퍼내도 마르지 않는 즐거움의 샘이 있기 때문입니다. 행복을 포기하고 욕망을 내려놓은 노년의 삶. 그 삶이 지루한 감옥이 될지 아니면 평온한 천국이 될지는 오직 당신의 내면의 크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 남은 인생, 무엇을 할까 고민하지 마십시오. 밖으로 나가 무언가를 사냥하려 하지 말고 안으로 들어가 당신의 내면을 가꾸십시오. 책 한 줄을 읽고 깊이 생각하고 지는 노을을 보며 감동할 수 있는 감수성을 키우십시오. 그렇게 내면이 꽉 찬 사람은 타인이 주지 못하는 행복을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에게 고독은 빈방이 아니라 가장 화려하고 풍요로운 축제의 장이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행복의 무게중심을 내 안에 두라. 오늘 우리는 쇼펜하우어의 가장 역설적인 지혜, 즉 행복해지려는 욕심을 버려야 비로소 살만해진다는 가르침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이 화려한 연회장이 아니라 고통이 기본값인 병원임을 인정했습니다. 청춘의 희망이 사실은 고문 도구일 수 있음을 알았고, 노년의 고독이 실은 가장 완벽한 자유임을 깨달았습니다.
이 모든 가르침이 향하는 최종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그것은 바로 내 인생의 무게중심을 세상이 아닌 나 자신에게로 옮겨오는 것입니다. 불행한 사람들의 무게중심은 항상 밖에 있습니다. 남의 인정, 자식의 성공, 늘어나는 재산. 그들은 바깥 세상이 변할 때마다 인생 전체가 휘청거립니다. 하지만 행복을 단념하고 내면을 채운 사람, 즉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현명한 사람의 무게중심은 오직 내 안에 있습니다. 그는 세상에게 나를 행복하게 해달라고 구걸하지 않습니다. 대신 세상은 원래 줄 수 있는 게 없다고 쿨하게 인정하고 스스로 자신의 행복을 만들어냅니다. 나의 건강, 나의 평온, 나의 사색. 이 무게중심이 내 안에 단단히 박혀있는 사람은 세상이 아무리 흔들려도 오뚜기처럼 다시 중심을 잡습니다. 마무리하며 여러분, 행복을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파랑새를 찾아온 세상을 헤매다 돌아와 보니 그 새는 내 집 처마 밑에 있었다는 동화처럼 진정한 행복은 포기와 단념 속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완벽해지려는 마음을 포기했을 때 나 자신을 사랑하게 되고 모두에게 사랑받으려는 욕심을 포기했을 때 진정한 내 사람들이 보이며 영원히 살 것 같은 욕망을 포기했을 때 오늘 하루가 기적처럼 다가옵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은 많지 않다. 그러니 너무 애쓰지 마라. 이 말은 허무주의가 아닙니다. 이것은 거친 파도 속에서 억지로 노를 젓느라 탈진해버린 당신에게 이제 그만 노를 놓고 흐름에 몸을 맡기라고 권하는 가장 따뜻한 위로입니다. 행복해야 한다는 강박을 내려놓으십시오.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당신의 어깨 위에 비로소 평온이라는 이름의 진짜 행복이 가볍게 내려앉을 것입니다. 그저 오늘 하루 아프지 않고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충분히 그리고 완벽하게 행복한 사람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